요거 연차앞에 자르고, 요거 자르고.
패거리는 안 하는데 이제 꽃눈이 약해져 버려갖고 이렇게 속 빨간 사과가 안 나오더라고요.
그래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디 다느냐가 문제라. 에?
예.
사과를 이게 뭐 착가량이 얼마든지 안 되나. 그러니까 구요새에서는 굳이 여기에 달라고 생각 안 해도 돼. 이 백에서만 계속 달아갖고, 요 사과가 지금 많잖아, 그지?
처음에 그거 다는 게 제일 중요하네.
그렇지. 제일 중요한 게 가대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.
한번 다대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해.
이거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. 그러니까.